시편 109편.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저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적대하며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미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시편 109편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는 자신의 삶을 내어놓으며 자신을 압제하고 있는 원수들을 벌하여 줄 것을 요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시편입니다.
1절에서부터 5절은 자신을 괴롭히고 어렵게 하고 있는 악한 자들을 향하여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백하며 그들을 벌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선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신에게 악으로 갚는 것에 대해서 괴로워하며 여호와께 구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20절까지는 시인은 원수를 향해 저주하고 21절에서 29절까지는 원수로부터의 구원을 간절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0에서 31절까지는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며 찬양할 것을 서원하고 있습니다. 시편 109편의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악인들을 향하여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주를 그렇게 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은 선한 분노입니다. 세상의 악과 죄를 향한 선한 분노는 저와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선한 분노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조명하며 나의 인간적인 분노가 아닌지 꼭 점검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보호하실 것에 대한 확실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서도 어려움이 찾아오고 억울한 상황이 놓여져 있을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에 대해서 함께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풍성하게 경험되어져서 우리가 놓여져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2021년 가운데에 부어주실 은혜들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